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기가 막히게. 음. 근데 한 십 인분은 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어제는 정월대보름 나물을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곡밥 조금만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준비물은요, 오늘 제가 어, 장에 나갔다 왔어요. 장에 나갔더니 요만큼씩 팔더라고요. 요만큼씩. 요건 요만큼에 어, 천 원이더라고요. 이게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오백 그램 안 되고 한 이백 그램에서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 요렇게 한 봉지에 천 원씩이에요. 요것도 천 원, 요것도 천 원. 그래서, 어, 세 가지 삼천 원어치를 사와봤어요. 조금씩만 할 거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오곡밥이래잖아요. 그럼 다섯 가지 이제 곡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섯 가지 곡물을 이제 일단 기본이 쌀, 쌀 요만큼, 그리고 찹쌀 똑같이 요만큼, 요만큼에 요만큼을 넣고, 요거, 요거는 노란색도 있어요. 그죠? 조자, 조잖아요. 조, 조. 어, 좁쌀. 근데 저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진한 색깔로 샀어요. 이게 더 찰지거든요, 노란 거보다. 그래서 조, 조를 샀을 때 노란 거보다는 이렇게 초록색 빛이 더 이건 찰진다 해서 요걸로 구입을 했고요. 이거는 수수, 수수죠. 수수 요만큼 넣으시고, 그리고 요거 콩, 이건 씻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제 씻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넣으세요. 넣고 씻으면 되니까. 일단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 이게 그래도 상당히 많아요. 밥을 해놓으면. 그러니까 솥단지도 좀 커야 될 것 같으네요. 이제 솥, 전기 밥솥에다 할 거예요. 전기 밥솥에다가.
뭐 세 번에서 네 번 씻으면 어, 될 거예요. 저는 네 번 씻었으니까 세 번 씻으시든가 다섯 번을 씻으시든가 그거는 음 근데 좀 따뜻한 물로 씻는 게 좋아요. 원래는 불려야 되는데 뭐 불리지 않고도 그냥 압, 전기 압력솥에 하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진밥을 좋아하는데 요건 또 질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저는, 저희는 오곡밥 할 때 뭐 다섯 가지만 넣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를 넣을 거냐 하면 이렇게 보시면 은행이잖아요. 은행을 한번 끓이시면 이렇게 잘 벗겨져요. 요렇게. 그죠? 그러면 끓는 물에 한번 데친다 생각하시면 돼. 그리고 이렇게 홀라당 벗겨져요. 홀라당. 이렇게 넣으시고, 그리고 완두콩 파란 색깔, 이거는 씻어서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니까 이렇게 한 주먹만 넣을 거예요. 한 주먹 이렇게 넣고요.
제가 장에 가서 칼을 좀 사왔어요. 어떤 구독자분이 칼을 좀 바꿔보시라고 <laughs> 칼값을 올려가지고 어, 사봤습니다. 근데 이게 그 장에 갔더니 장 할아버지가, 칼 파시는 할아버지가 뭐라 하시냐 그러면 이거는 백종원이가 쓰는 칼이래요. 그러니까 음식 하시려면 백종원이 칼을 써야 된대요. 그래야 어, 만, 만사 형통이 된다나요? 어쩐다나요? 그래서 구해봤어요. 근데 엄청 실이 좋네요. 채 썰면 좋을 것 같아요. 힘이 덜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건 얼렸던 거라 이렇게 살짝만 해도 음, 힘이 굉장히 좋네요. 밤도 없으시면 넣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다섯 가지 국물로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있으시면 넣는 게 좋고요. 자, 요만큼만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됐잖아요. 그죠? 요렇게 됐으면 여기에 이제 소금 간을 약간 하셔야 돼. 어? 소금 간. 소금 간을 얼마나 할 것이냐. 너무 짜도 안 되잖아요. 그죠? 요 스푼, 요 스푼으로 삼분의 일. 집수저로, 집수저로 할까요? 집에 이거 수저 있죠. 이걸로 반술. 왜냐하면 짜면 안 돼요. 그래도 간간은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반술만 넣으세요. 그리고 집에 물 잡아 보셨죠? 너무 돼도 안 되지만 너무 물러도 또 안 돼요. 그러면 집에서 밥을 해 보셨으면 그 밥하듯이 하시면 돼요.
밥 하실 때 쌀을 불려서 하나 불리지 않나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는 늘 밥을 불려서 안 하기 때문에 너무 돼도 안 되고, 지금 이 상태에는 세 개, 두 개 들어갔죠? 몇 개 들어갔어요? 어, 정물을 모르시겠다 하시면, 어, 이렇게 손을 한번 넣어보세요. 손을 넣어서 여기 요 정도, 요 정도 선이면 돼요. 요 정도. 우리 밥물 볼 때 좀 되게 드시려면 요 정도 선, 그리고 묽게 드시려면 한 요 정도 선 이러잖아요. 요 정도 선이면 돼요. 요 정도. 그죠? 그러면 요 정도 선이면 딱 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질면 진대로 드시고 되면 된 대로 드시면 돼. 물를 수는 없잖아요. 한번 안 쳐넣어버리면. 음, 그러면 요 정도의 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밥통에다가 넣어야 되겠죠? 은행 껍질이 약간 들어갔네요. 그러면 밥통에 넣겠습니다. 밥이 딱 저에 맞는 밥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약간의 진 것도 같고요. 짐은 진대로, 되면 된 대로. 근데 저한테는 딱 맛있는 밥이 됐습니다. 한번 맛이 어떤가 볼까요? 이렇게 뜨겁습니다. 음. 근데 한 십 인분은 된 것 같아요. 어, 요거를 이제 밥이 남으시면 주먹밥처럼 김에, 김에다가 싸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응? 김말이. 그쵸? 네. 그 양을 했더니 억수로 밥이 많네요. 음, 동네 사람 다 불러다 먹어도 되겠어요.
요 밑에 어머님 좀 갖다 주고 드려야 되겠네. 많아서. 맛있겠죠? 간도 어, 싱겁지 않고 <clears throat> 간도 싱겁지 않고요. 그리고 간이 너무 세도 나물하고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간도 적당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밥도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오곡밥 미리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 대보름날 이렇게 만들어서 나물하고 만들어서 가족들과 맛있게 노나 드시고 어, 새해에 좋은 일만 어, 가정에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